아침 저녁으로 심한 일교차에 평소 호흡기가 약한 사람은 물론 일반인들도 호흡기 건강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테마기획 웰빙 건강정보, 오늘은 첫 순서로 알레르기 등 호흡기 질환에 대해 알아봅니다. 이상미 기자입니다.
일교차가 심한 요즘 호흡기 질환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한방에서는 호흡기 질환이 폐기능이 차고 약해져서 생기는 것으로 설명합니다. 최근 호흡기 질환 환자들은 환경적인 요인과 유전적인 요인으로 그 연령층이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네, 코가 지금 많이 축농증이 많이 심해졌고요. 좀 축농증으로 인해서 귀에 지금 중이염이 와 있는 상태라서 제가 한의원을 찾게 됐습니다.
특히 아이들에게 알레르기 등 호흡기 질환은 학습은 물론 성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일단 코가 막히게 되면 그 집중력도 많이 떨어지고 잘 때 숙면을 못 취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고 나도 항상 피곤하고 그다음에 뇌로 가는 혈류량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부족해지고. 그냥
호흡기 건강을 위해서는 양쪽 눈썹 사이와 콧날 양쪽을 아침 저녁으로 10회 정도 지압해 혈관들을 자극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지그시 눌러주시면 좋아요. 이렇게만 눌러주셔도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부위 쉽게 하실 수 있는 거는 혹시 모르겠어요.
일교차로 인해 잦은 체온 변화로 예민한 호흡기가 자극을 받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자주 눌러주시면은 체했을 때도 좋지만 이 부위가 아직적으로 눌러보면은 도움이 많이 도움이 되고요.
또 적당한 운동과 영양 섭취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 그러니까 저항력을 키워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비염이라는 것 자체가 외부에 어차피 자극으로부터 오는 거기 때문에 몸 상태를 좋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맑은 콧물이나 재채기 등 증상이 보이면 다른 질병으로 번지거나 악화되지 않도록 초기에 병원을 찾아 치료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일교차가 심한 요즘 알레르기 등 환절기 호흡기 질환으로부터 건강을 지키려면 평소 철저한 생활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CNM 우리뉴스 이상미입니다.